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쿠키베베 스튜디오가 오픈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쿠키베베 스튜디오의 진행을 맡은 베베형 박태준이라고 합니다. 사실 혼자 하는 거라서 진행만 하는 게 아니고 편집, 기획, 촬영, 혼자 이것저것 다 해요. <laughs> 하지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할 생각에 벌써 가슴이 두근두근 하고 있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그래서 앞으로 여러 가지 색깔들을 가진 디저트 관련된 컨텐츠들을 하나하나 좀 해볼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이제 시작하시는 왕초보 우리 베린이 여러분들을 위한 좀 쉬운 컨텐츠, 그리고 이제 빵쟁이 여러분, <laughs> 아니 저도 빵쟁이인데 아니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표현을 약간 비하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 좀 귀엽지 않나요? 아무튼 우리 pâtissier boulanger, 우리 제과 제빵사 여러분들을 위한 약간 좀 심도 있는 그런 컨텐츠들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좀 연장선에서 새로 나오는 재료들이나 도구 같은 것들 리뷰 영상도 좀 찍어볼 거예요. 왜냐면 사실 저희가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매일매일 똑같은 루틴에 의해서 이게 하루 일과가 돌아가게 돼요. 근데 그 루틴 자체가 사실 좀 굉장히 빡빡하거든요. 그래서 새로 나오는 여러 가지들을 알아볼 시간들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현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 우리 제과 제빵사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런 정보성 영상도 좀 찍어볼 거예요. 그리고 이론적인 것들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제과 제빵을 배우기 시작하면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게 돼요. 야, 오감을 이용해서 만들어 임마. 좀 느끼면서 만들라고, 빵이랑 대화를 하란 말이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걸 만들 때 감을 기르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그 감을 어떻게 기르느냐, 진짜 다른 방법이 없어요. 사실 계속 해보는 거예요. 그냥 try try try. 근데 그렇게 시행착오만 겪으면서 감을 쌓게 되면 나중에 그걸 응용하기가 정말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같이 이론적인 것도 알고 있으면, 아, 이게 내가 지금 이런 원리 때문에 이렇게 됐고, 그럼 그 다음에는 요런 원리 때문에 이렇게 됐으니까 약간 좀 다르게 해서 이렇게 해보면 어떻게 될까? 약간 이제 과학 실험 같은 그런 개념인 건데, 가설을 세우고 그걸 증명해 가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 확실히 좀 더 예민한 감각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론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베린이 여러분들이랑 빵쟁이 여러분들을 위한 좀 쉽고 어려운 콘텐츠들로 나눠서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해요. 표현 괜찮나요? 베린이, 빵쟁이? 빵쟁이 약간 순화할 수 있는 게 뭐 없을까? 빵쟁이, 빵쟁이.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댓글로 한번 좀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계속 트렌드가 바뀌잖아요. 그런 트렌드에 발맞춰서 요즘 떠오르고 있는 장소라거나 뭐 디저트, 뭐 이제 카페, 뭐 음료, 뭐 그런 데 한번 가보는 탐방 컨텐츠도 좀 해볼 거예요. 근데 탐방으로 그냥 끝나는 건 아니고 거기서 팔고 있는 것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저희도 따라 만들어 보는 것까지 한번 해볼 겁니다. 되게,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어디를 많이 왔다 갔다 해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이제 셰프들의 디저트들, 제가 좋아하는 셰프들이 좀 있는데 그 셰프들이 업데이트하는 그런 그럴싸한 멋진 디저트들을 한번 따라 만들어 볼 거예요. 뭐 쉽지는 않겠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구독자가 좀 생기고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신다고 하면 그때 가서 라이브 컨텐츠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요리 관련된 컨텐츠로는 이제 올리브 TV가 거의 메이저잖아요. 거기서 하는 올리브쇼를 제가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의 컨텐츠들도 좀 해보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앞으로 차근차근 진행을 해볼 테니까요. 혹시나 제가 만들어줬으면 하는 거라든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다 확인해보고 그 다음 컨텐츠에 답변을 드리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쿠키베베 스튜디오 시작해보겠습니다. 되게 뚱뚱하게 나오네. 자, 첫 번째 컨텐츠, 야, 쉽디입니다. 여러분들 브라우니 좋아하시나요? 저는 브라우니 되게 좋아하는데 그 종류가 또 좀 있잖아요. 약간 좀 포실포실한 브라우니하고 쫀득쫀득한 거. 저는 그 쫀득쫀득한 거에서도 정말 극으로 가가지고 진짜 끄적 들어와서 완전 쫀쫀하고 막 맛이 완전 진한 그런 브라우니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걸 한 입 베어 물면 입안이 온통 막 초코로 범벅이 돼버리는 그런, 와, 그렇게 초코 범벅이 됐을 때 우유를 한 잔 상상만 해도 아주 그냥. 저는 그래서 뭔가를 만들 때 그렇게 한 가지 재료에 집중해서 그 맛을 완전 폭발적으로 나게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것도 되게 간단하지만 엄청 맛이 폭발적인 그런 디저트입니다. 이름은 심리 밖에서도 먼저 냄새 맡고 찾아오는 겉바쫀쫀 땅콩쿠키? <laughs> 아, 너무 긴가? 이름을 뭘로 해야 될까요? 쫀쫀한 땅콩쿠키입니다. 일단 쫀쫀한 땅콩쿠키. 그러면 재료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밀가루, 집에서 그냥 쓰시는 중력분이에요. 그리고 밀크 초콜릿, 설탕, 소금 빠졌다. 소금을 아까 제가 잰다는 걸 깜빡하고 그냥 진짜 한 꼬집 요 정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한 꼬집 조금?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설탕, 소금, 그리고 그 옆에 계란, 그리고 이건 멋있게 쌓여져 있죠? 땅콩버터, 그리고 물엿입니다. 재료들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 이거는 중력분이든 강력분이든 박력분이든 사실 그렇게 큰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들어가는 양이 좀 적기 때문에. 그리고 밀크 초콜릿, 이것도 다크 초콜릿이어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화이트 초콜릿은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그리고 초콜릿이 없으시다? 그러면 빨리 마트에 가셔가지고 우리 그 가땡 초콜릿 아니면 허땡 초콜릿 이런 거 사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laughs> 하고 나머지 재료들은 너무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추가적인 설명은 생략할게요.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선 초콜릿을 이 볼에다가 녹여줄 거예요. 자, 깨끗하게 닦아주고 초콜릿을 이 옆에 중탕물을 준비해 놨어요. 이렇게 돌려서 그대로 이렇게 녹여줄게요. 그리고 초콜릿이 열심히 녹는 동안에 이제 우리는 계란이랑 설탕, 소금을 섞어볼 거예요. 이렇게 설탕 가루가 남지 않게끔만 잘 녹여주세요. 아, 깜빡했다. 물엿도 이거 사실 <laughs> 얘가 사실 순서가 크게 중요한 디저트는 아니에요.
네?
가루하고 계란 빼고 나머지 재료를 다 녹인 다음에 섞으면 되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얘를 어디다 넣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물엿인데 계란에다 넣죠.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잘 긁어가지고 자, 한 방울도 남지 않게. 옛날에 제가 한창 일을 할 때는요, 설거지 하려고 이제 도구들을 가져가면 선배가 싱크대 앞에서 빠따 들고 서 있었어요. 청소하고 나서 먼지 같은 거 손가락으로 쓱 긁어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볼을 긁어보고 뭔가 남아있다? 그럼 빠따로 때려. 이렇게 깔끔하게 잘 넣어주고 빠따로 맞지 않으려면 이렇게 깨끗하게. 제과 제빵은 제빵은 약간 좀 성향이 다른데요.
제과는 특히나 이제 모든 작업 과정이 깔끔한 게 좋습니다. 네. 일을 하실 때, 일을 할 때라기보다는 이제 처음 배우실 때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꾸 왜 일을 하라고 하지? 네. 그냥 배우실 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염두해가면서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지 그런 계획을 세우시면 좋아요. 깔끔하게 이렇게. 왜냐면 그렇잖아요. 이걸 우리가 딱 100g 쟀고, 예를 들면 딱 50g 쟀고 그러면 이렇게 넣었는데 요 안쪽에 잔뜩 남아있으면 그람을 잰 게 의미가 없잖아요. 물론 그 오차가 그렇게 크지 않겠지만은 양이 적어지면 양이 적은 재료를 쓸수록 그렇게 조금 조금씩 이 볼 안에라든지 통 안에 남아있는 것들이 영향을 크게 미칩니다. 깔끔하게 하나도 놓치지 않게끔 이렇게 쓰려는 노력을 하세요. 안 그러면 빠따로 맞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laughs> 농담이고요. 설마 진짜로 빠따로 때렸겠어요? 욕만 좀 먹었지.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초콜릿은 잘 녹고 있네요. 이것도 그냥 녹이기만 하면 돼요. 엄청 뜨겁게 할 필요는 없고. 주걱을 하나 또 다른 걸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다 녹았죠? 그러면 불 끄고 가져올게요. 가자. 가져와서 이제 초콜릿이랑 땅콩버터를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잘 보세요. 주걱으로 힘을 줘서 쭉 쭉 깔끔하게 이렇게 짠내도 없게. 그리고 주걱에 이렇게 뭐가 묻어있으면 깔끔하게 안 닦이거든요. 그럴 때는 주걱을 먼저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주걱을 먼저 깨끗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싹, 싹, 싹. 그리고 이것을 몰아가지고 깔끔하게 싹, 싹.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묻어있잖아요. 얘를 마지막으로 볼에 깔끔하게 이렇게, 볼이 아니지, 이건 쟁반이지. 이렇게 모서리에다가 닦아서 딱 깔끔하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자연을 지켜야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섞어주세요.
자, 매끈매끈하게, 매끈매끈하게, 자, 뜨겁게. 자, 매끈매끈. 이성준 씨 목소리가 참 너무 부럽습니다. 이 동굴 목소리. 매끈매끈. 자, 매끈매끈하게, 매끈매끈. 이렇게 해주시고, 자, 계란도 한 번 더 잘 섞어가지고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요. 세 번 정도 나눠가지고 넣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섞으실 때도 마찬가지로 한 번씩 벽을 긁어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좀 더 넣을게요. 이렇게. 그리고 요런 스킬들이 은근히 이제 중요한 거예요. 잘 보시면 제가 그냥 붓고서 이렇게 끊는 게 아니고 붓다가 마지막에 가가지고 한 번씩 요 모서리를 가생이를 이렇게 쭉 긁어주면서 끊죠. 이렇게 해주면 이제 떨어질 것들은 먼저 쭉 떨어지고 남을 것들은 안으로 들어가주거든요. 해주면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죠. 자연을 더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아, 너무나 뻑뻑하다. 오. 마지막으로 한번 해서 둘게요. 자, 이렇게 볼 안에 남은 건 이런 식으로 긁어서 아래로 다 밀어 넣어준 다음에 또 가생이로 몰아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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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싹. 잘한다잉, 그죠? 또 이렇게 설거지를 하면 되고. 저는 이런 섞이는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과 제빵을 하면서 되게 좋은 순간들 중에 하나가 딱 이렇게 뭔가가 매끈하게 섞이는 그런 과정. 너무 좋아요.
자, 벌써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거 막 식빵에 찍어 먹고 싶다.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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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지금 잘 됐습니다. 그리고 가루를 넣을 건데 한번 채쳐 넣을 거예요. 뒤에 이렇게 채를 갖고 와서 잠깐 비켜줄래? 친구야? 이렇게 자, 이렇게 찍으려. 체에다가 이 채로 치는 건 필수로 해주셔야 돼요. 채로 안 쳐주면 밀가루가 다 뭉쳐가지고 나중에 쿠키 먹다가 갑자기 밀가루 덩어리가 입안에서 나올 수 있어요. 가루가 입안에서 자, 가루를 섞을 때는 약간 좀 더 천천히 이렇게 너무 튀지 않게 또 어느 정도 섞였으면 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끈해질 때까지 섞어주세요. 이렇게. 반죽 끝났어요. 벌써 몇 분 찍었지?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잠깐 냉장고에다 넣고 휴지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이렇게 또 나눴잖아요. 이런 걸 또 버리면 안 되니까 아까 배운 대로 자, 요런 것들이 다 이제 꿀팁입니다. 사실상 뭐 없어요. 별거 없는데, 제과제빵 별거 없는데 재료를 얼마나 깔끔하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제 실력이 깔끔하게 랩으로 요 표면을 완전 그냥 덮어줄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다가 한번 30분 정도 휴지를 시켜볼게요.
자, 휴지가 된 반죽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잘 됐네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묻어나지 않을 정도가 되면 잘 된 거예요. 이렇게 철판을 준비했는데요. 보시면 철판 위에 이렇게 갈색 종이가 올라가 있죠? 이건 테프론 시트라고 하는 종이인데 열에 되게 강한 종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과제빵 할 때 뭘 구울 때 밑에 많이 깔고 사용해요. 혹시 이게 집에 없으시면 그냥 종이 호일 같은 거 사다 쓰셔도 돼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가지고 한번 팬딩 해볼게요. 이렇게 한 숟갈 떠서 이렇게. 어차피 이게 쭉 흘러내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섬세하게 하려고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떠내는 양만 좀 비슷한 양으로 맞춰가지고 툭 툭 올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좀 더 매끈매끈하게 만드는 걸 원한다 라고 하면 짤주머니에다가 반죽을 담아서 이렇게 짜주면 돼요. 야, 쉽디? 자, 오븐에 넣었고요. 온도는 160도 정도로 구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윗불 아랫불 똑같이요. 시간은 한 10분 내외. 이게 온도랑 시간은 사용하시는 오븐에 따라서 다 조금 조금씩 변할 수 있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구워주시는데, 중간중간에 상태를 좀 봐가면서 빨리 구워진다고 하면 온도를 낮추시거나 좀 빨리 꺼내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툭툭툭 던져놨던 건 확실히 거친 느낌이 살아있죠? 그리고 아까 매끈하게 짰던 것들은 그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식힘망에 옮기실 때 아마 처음에 약간 좀 물렁물렁 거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철판 위에서 그대로 식히신 다음에 어느 정도 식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식힘망으로 옮겨서 마저 차갑게 식혀주세요. 그냥 끝내면 좀 심심하니까 저는 지금 여자친구는 없지만 미래의 여자친구를 집에 초대해서 이제 밥을 맛있게 먹고 이제 디저트를 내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플레이팅까지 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거친 느낌을 더 좋아하니까요. 이 녀석을 하나 사용해 볼게요. 자, 아까 쪼개놓은 모양을 그대로 좀 살려보려고 해요. 이렇게 하고 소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라인을 하나 만들어줄게요. 이 잘라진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땅콩들을 얹어볼 겁니다.
이런 것도 있는 것보다 이게 이쁘다. 자, 요렇게 요 땅콩을 여기다 올려보겠습니다. 맛있게 멋있게. 접시를 먼저 이렇게 놓고 큰 거를 이렇게 가운데다가 얹어주고, 그리고 작은 애를 이 절단면이 보이게끔 틀어서 이렇게 또 얹어줘 볼게요. 이렇게. 괜찮나요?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자. 와.